그럼 우리 비트코인 다시 한번 좀 가격 움직임과 함께 최근에 뭐 나온 이야기들까지도 좀 점검을 해보죠.
네. 음.
음.
네, 일단 전일 대비는 변동성이 없는 모습이고요. 이만 칠천 달러 아래에서 거래되면서 이만 육천팔백 달러 선 현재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십삼 일의 금요일이라는 <clears throat> 타이틀이 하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금요일인데 만약에 그 요일이 십삼 일이다.
음.
그 일이.
음. 뭐 오늘, 오늘이잖아, 그게.
그쵸.
음.
오늘도 십삼 일의 금요일인데 보통 십삼 일의 금요일이 비트코인에게는 조금 좋은 하나의 호재처럼 작용이 돼요.
아, 그래요?
미증시는 그런 거 없어요?
음.
뭐 몇 요일에 뭐 이런 거 없어요?
없, 없어, 없어. 아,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게 있어요. 금요일인데 십삼 일이면 가격이 무조건 올라요.
오. 그 무조건이라기보다 몇 번 반복이 되니까 이제 이게 약간 계절성처럼 되면서 그때는 이제 오른다 이런 건가? 아니면은 뭐 실질적으로 이때 뭔가 있나?
아니에요. 지난, 그러니까 총 저희가 십삼 일의 금요일을 스물세 번을 거쳤어요.
응, 응.
지금까지 비트코인 역사상. 근데 평균적으로 일 퍼센트의 <laughs> 가격 상승을 보였고요.
어, 신기하다.
그리고 나서 오르면은 한 달 뒤에 십사 퍼센트가 오르고 십삼 일의 금요일을 겪고 나서 삼 개월 동안은 상승폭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등 저희한테는 약간 조금 좋은 기운을 불어다 주는 요일로 작용이 되는데 일단 오늘 기준이기 때문에 오늘 밤 미증시, 오늘 밤 미장 개장하고 나서의 비트코인 가격을 보셔야겠습니다.
응. 오, 대박. 응. 음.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가격 확인을 했을 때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올랐다.
응. 어. 응.
그러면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올랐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재밌다. 이걸 또 누가 이런 걸 통계를 냈니 또.
이 뭐 별의별 걸로 다 재무제표가 없잖아요, 저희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연관성은 다 붙여가지고 데이터를 만들어서 씁니다.
어, 재밌네요. 네.
일단 십삼 일의 금요일 오늘인 거 잊지 마시고요.
<coughs> 음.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구월 달에 들어서 가격 하락이 있었고 어쨌든 주식이랑 전반적으로 다 같이 유가 상승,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위험자산이 다 하락을 했는데 그나마 비트코인이 나스닥보다는 좋았다라고 합니다.
음. 어.
회복력이 그나마 뛰어났다라고 하는데 어, 최근에 지금 비트코인이나 다른 기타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들의 이 상관관계가 그나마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뭐 증, 주식이 오르면 비트코인도 오르고 이런 식의 조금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증시보다도 더 큰 폭의 나름 회복력을 보여줬다라고 하고요.
음.
왜냐하면 저희가 이만 팔천 달러까지 올랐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수익률 면으로는 우리가 그래도 주식보단 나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긍정적인 전망치가 하나 나왔습니다.
음.
어, 앞으로 사 개월 동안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기가 됐는데 나름 근거는 있어요.
아휴. 네.
이분도 근거가 있는데 어, 옛날에 십구 년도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쫙 한 다음에 칠 개월 동안 이제 금리 중단.
어.
Longer for higher 이번에도 말했잖아요. 쫙 올리고 이제 유지한다라고 했는데 이천십구 년에도 그런 기간을 접했을 때 비트코인이 홀로 삼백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음. 어, 어, 어.
금리가 동결됐을 당시에. 근데 지금도 연준이 뭐 한 차례 정도 무리해서 더 올릴 수는 있다지만 거의 뭐 동결하는 분위기도 있고 요즘은 다시 또 조금 비둘기적인 의견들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지난 칠월에 만약에 금리 인상이 라스트 금리 인상이었다면 어, 우리 앞으로 다가오는 몇 달 동안 또 지난번처럼 삼백 퍼센트 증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네, 하나의 추측이 또 나온 거고요.
음. 음. 어, 어. 어, 좋네요.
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수수료 가격이 뭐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
음.
아까 투자자들의 관심 밖으로 사라지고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비트코인 쪽에서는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채굴자들의 해시 레이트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어.
한마디로 더 많은 채굴자들이 더 많은 컴퓨터 자원을 동원해서 비트코인을 캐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이 체력하기, 채굴하기에 되게 매력적인 기간이다라고 채굴자들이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기존에 하고 있었던 검증자, 그러니까 채굴자 혹은 또 새로운 채굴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다라고 하는데, 일단 해시 레이트의 상승과 함께 비트코인의 관심도도 높아져 가고 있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 음. 반감기 오기 전에 빨리 채굴하자 뭐 이런 건가?
하나라도 더.
그쵸?
지금은 한 개 채굴하면 여섯 개가 나와요, 비트코인이.
음.
근데 이제 반감기 지나면 세 개로 줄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마지막 라스트 스팟을 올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비트코인에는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게, 어, 적용이 됐었어요.
세 개지. 그치. 음. 음. 네.
나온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개당 가격이 너무 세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무언가를 결제하려고 할 때 개당 가격이 너무 크다 보니까 블럭이 무거워서 빨리빨리 결제 처리가 안 돼요.
그렇지.
예, 초당 일곱 건 정도밖에 처리가 안 될 정도로 전 세계에서 매 초에 일곱 명이 넘어서면 이게 다 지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상생활에서 적용이 너무 어려워서 라이트닝 네트워크, 번개 네트워크라는 기술을 만들어서 비트코인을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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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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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었어요.
음. 음.
근데 처음에 이게 나왔을 때 이게 되냐 뭐 안 되냐 이슈가 되게 많았는데 나름 지난 이 년 동안 열두 배의 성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어. 어.
이 관련 업체들도 지속적으로 폭발적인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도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에 거래량이 천 퍼센트가 넘게 급증했다라고 하고요.
음.
지난 팔월에 거래적, 거래됐던 거래 건수만 육백육십만 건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어.
그럼 이 사람들이 비트코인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디서 결제를 했나를 보니까 게임이라던가 소셜미디어의 팁 기능, 그리고 스트리밍, 이런 거의 온라인 매체 쪽에서 많이, 어, 확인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음.
어, 어쨌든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게, 일단 이 지난 이 년 동안 거래됐던 거래액을 봤을 때 평균적으로 거래했던 거래 금액이 십일 달러 수준이래요.
어.
비트코인 개당 가격이 몇 천만 원인데 이걸 쪼개서 십일 달러 정도의 비트코인 수준을 결제를 한다는 게 비트코인의 소액 결제, 소액 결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생활 속에서 비트코인의 채택 효과가 월등히 올라가고 있다를 또 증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관련돼서 소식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지. 음. 그렇죠. 음. 어, 되게 흥미로운 그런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아까 왕빨대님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십삼 일에 금요일 얘기할 때 오셨네요.
어, 오셨네요. 그러네요. 언제적 십삼 일이냐.
언제적 십삼 일 금요일 얘기하고 있냐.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가격 한번 보십시오.
<laughs> 근데 이 십삼 일의 금요일은 진짜 우리 어릴 때나 뭐 했지만 이 코인 시장에서는 여전히 진행형이라는 거.
네. <laughs> 음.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시간으로 어, 내일 새벽에는 오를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에 있어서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르면 좋겠네요. 네, 내일 새벽에. 음.
자, 우리 알트코인 쪽도 좀 보고 가죠.
네, 알트코인도 지금 전반적으로는 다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리플 소식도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어,
리플이 지난 일주일 동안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지금 다시 또 최저치를 향해 달려갑니다.
많이 빠졌네.
영 점 사팔 퍼센트, 영 점 사팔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더 안타까운 사실은 여기서 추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좀 전망치까지 같이 겹치면서 <laughs> 악재에 악재를 더해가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리플이 어떻게 보면은 두 번의 굉장히 유리한 법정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만에 상승치를 다 토해내고 다시 한번 최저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맞아요. 음.
이 현재 시장 사이클이나 유동성을 봤을 때 뭐 엄청 긍정적인 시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좋은 호재, 우리가 이 년을 기다려서 받아낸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 한 달밖에 지속되지 않았다라는 게 좀 장기 홀더들 입장에서는 조금 힘이 빠지는 하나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어, 하지만 시장에서는 어, dominance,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 강화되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뭐 오십 퍼센트 넘어서면서 뭐 사십구, 오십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강세일수록 리플과 같은 알트코인은 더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가 유동성이 비트에 쏠려있기 때문에 리플이 앞으로 조금 더 추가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전망치도 나왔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오랜만에 에이다 관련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진짜 빠친코에서 한 세 번도 이야기 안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음.
근데 카르다노가 예전에는 거의 국민 코인처럼 리플만큼 카르다노도 저희가 늘 이야기했던 코인인데 한 번의 가격 하락 이후로 이 가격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점점 투자자들의 관심 밖으로 많이 밀려났던 코인입니다.
음.
근데 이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서밋을 주최를 하는데 코인마다 다 이런 서밋들이 있어요.
음.
근데 특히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막 이 서밋을 되게 적극적인 마케팅 수단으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장의 분위기를 바꿀 만한 내용이 이번 서밋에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십일월 예정인데 이 서밋을 기준으로 뭐 얘네가 새로운 뭔가 발표한다, 네트워크를 발표한다, 뭐 어떤 새로운 기술을 발표한다라고 했을 때 혹시 지금까지 좀 침체되어 있던 카르다노의 분위기 전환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어서 십일월 삼일에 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카르다노 서밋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어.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금 재밌는 프로젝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예요, 말 그대로.
음.
어, 사실 지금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시장 상황 개선 기대가 좀 커지면서 어, 최근에 이제 관심을 받지 못했던 신규 프로젝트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경우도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좀 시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이툭툭입니다.
음.
얘 이름이 이툭툭이에요.
어.
이툭툭은 이 전기차 교통 시스템을 개발도상국에 도입해서 탄소 배출을 완화하겠다라는 목표거든요.
어.
일단 탄소 배출, 뭐 전기차, 친환경 이런 키워드만 붙어도 일단 긍정적이죠. 시장의 반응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 피투피 전기차 생태계를 통해서 다양한 수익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게 이 프로젝트의 의미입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차량이나 충전 인프라 이런 게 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네트워크에서 구현이 된다라고 하고요.
어. 음.
어, 뭐 파트너는 개별 지역에서 충전소를 의미를 합니다. 충전소 역할을 하는데, 뭐 충전을 하면서 드라이버들이 툭, 티유케이라는 토큰을 통해서 결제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전기차 충전하고 코인으로 지불하고 이 생태계를 개발도상국에 만들겠다라는 거죠.
음. 음. 어.
음, 잘 될까요?
음, 괜찮죠, 뭐. 일단 뭐 분위기도 뭐 지금 이런 친환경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그럼 이게 이툭툭이라고 요 차가?
음. 네. 네, 이 차가.
어, 그러니까 뭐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건가? 그렇게
그냥 그 동남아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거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관광할 때.
그러니까 주민들도 이런 오토바이 타고 막 다니지 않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운임을 제시를 했던 것처럼 그냥 저거를 뭐 코인으로 낼 수도 있는 거고 뭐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네.
네. 어, 그래서 영상이 저기 나가네. 네. 음. 충전을, 저 전기차 충전을 코인으로 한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우리로 따지면 주유소 가서 주유하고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오. 응. 그렇지, 그치. 어, 괜찮네요.
근데 저 코인으로 결제하기 위해서 또 저 코인을 사야 되는 건데 뭐지?
보자고요? <laughs> 네, 아, 맞아요.
어쨌든 네, 신규 프로젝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맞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바이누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시바리움 파트너 코인인 비에이디, 배드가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이 시바이누 레이어 투 위에서 가동되는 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어,
시바이누가 계속해서 뭐 생태계 확장하고 있다 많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번에는 결제 솔루션까지 채택이 되면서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몸짓을 불려가고
음.